다이어트 하면 떠오르는 운동들이 있죠. 헬스장에서 하는 웨이트 트레이닝과 런닝머신 위에서 뛰는 유산소 운동이요. 그래서 각각의 운동 방법들을 비교하면서 자신에게 맞는 운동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산소 운동이란 산소를 이용해서 지방과 탄수화물을 에너지화시켜 소모하는 전신 운동입니다. 쉽게 말해서 숨이 차도록 몸을 움직이는 모든 활동을 말해요. 대표적인 유산소 운동으로는 달리기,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등이 있고 근육 활동량이 적기 때문에 장시간 지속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체중 감량 효과는 크지 않아요. 근력 운동은 말 그대로 근육을 단련시키는 운동이에요. 무거운 기구를 들거나 자기 체중을 이용해서 근육량을 늘리는 운동이죠. 이렇게 하면 기초 대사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살이 찌지 않는 체질로 바뀌게 되고 요요 현상 없이 건강하게 살을 뺄 수 있어요. 하지만 너무 무리하거나 잘못된 자세로 하게 되면 관절 손상 위험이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그럼 어떤 운동이 좋을까요? 두 가지 운동 다 좋은 운동이지만 한 가지만 해야 한다면 저는 근력 운동을 추천드려요. 물론 처음엔 힘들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체력도 좋아지고 몸매도 탄탄해지는 걸 느낄 수 있거든요. 그리고 특히 여성분들은 남성분들처럼 우락부락한 근육이 생기는 게 아니라 탄력 있고 매끈한 라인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훨씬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답니다. 단기간에 빠른 감량을 원한다면 유산소 운동을 선택하세요. 대신 식이조절 필수인 거 아시죠? 반대로 천천히 꾸준하게 빼고 싶다면 근력 운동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만약 둘 다 병행하신다면 일주일에 하루나 이틀씩 번갈아 가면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